오늘 처음으로 생방송 하는 길을 기차 타고 갑니다. 운전이 너무 힘들기도 하고 그 노트북으로 작업할 게 많은 주간이어서 운전할 시간에 일을 해보고자 한번 도전을 해봅니다.
푸르르 짜짜 후르르 짜짜 맛 좋은 라면, 바로 구미에서 라면 축제가 열렸는데요. 무려 삼십오만여 명이 찾아갔습니다. 그 열띤 축제 현장 지금 바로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십구 시 십일 분에 부산으로 가는 에스알티 삼백오십오 열차가 탈행못 육 번으로 들어오겠습니다. 노란선에서 한 걸음 물러서.
또잉꾸?
아, 오늘 왜 이렇게 마음에 안 드냐. <laughs> 아파트 모델하우스 홍보 영상 촬영하러 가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컨디션 진짜 상당히 좋다가 갑자기 두 시 오후 되면서부터 알레르기성 비염이 또 시작됐지 뭐예요. 그래서 알레르기 약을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요즘 피부과 약을 먹고 있는 게 있어서 그냥 뭔가 같이 먹으면 안 좋을 것 같아서 최대한 안 먹었는데 아직 훌쩍거리고 있어요. 그래도, 그래도 아직까지는 조금 힘줘서 일하는 목소리 하면 티는 안 나더라고요. 아, 이 코 찔찔이 어쩔 거야.
나올 때 대체 화면으로 그냥 나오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네.
제가 봤을 때는.
음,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네, 그게 더 깔끔할 것 같아서.
음, 알겠습니다.
문현금융단지가 이어지는 바로 그곳! 커넥트의 중심. 무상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더빙하러 왔어요. 울산의 태화강 억새군락지 펼쳐진 가을 감성축 가을 감성축제 태화강 억새나들이.
힝. 너 말할 줄 알아? 냥. <laughs> 냥.
오, 말 잘하는데? 어? 한 마리 더 있다.
안녕. 아.
또잉꾸? 앞에 은행나무 view가 예쁘네요.
첫 번째 예식을 마치고 두 번째 예식하러 왔어요. 좀 텀이 살짝 있어서 준비 같이 하고 들어가요. 오늘 리본 뭐게요? 저 이제 이거 두 개 정착했어요. 이거 두 개 말고 손이 안 가요. 쓰리씨이 어나더 위시랑 초점맛 힌스 로베리예요. 쓰리씨를 배경으로 깔고 로베리를 위에 촉촉하게 얹어준답니다. 신부는 신랑을, 신부는 신랑을 다녀오겠습니다. 롱. 또잉꾸? 오늘도 기차 타고 대구로 출근 중입니다. 지난주에 기차 타고 출퇴근을 해보니까 시간은 더 걸려도 확실히 컨디션의 차이가 있더라고요. 가는 길에 스튜디오 대본도 더 완벽하게 외울 수 있고 일도 할 수 있고 또 가서도 생방송을 잘했어요. 나름. <laughs> 결혼식 박스래요. 오늘 의상 갈아입고 올게요. 환복 완료. 나풀 나풀. 생방 다녀올게요.
단풍 구경 멀리 갈 필요 없습니다. 대구 근교 청도에만 가도 떠나가는 늦가을의 정취를 만날 수 있는데요. 아름다운 풍경부터 맛있는 먹거리까지 늦가을 청도 여행. 오늘은 여기 저 서영이랑 떠나봐요.
끝나고 동대구역으로 다시 왔는데요. 배도 고프고 햄버거도 먹고 싶고 해서 햄버거 테이크아웃해서 나오는 시간 보고 기차를 예매할 것입니다.
옵션을 선택해주세요.
허위 사실과 가짜뉴스로 사회를 혼란하게 만든 사회적 비판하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국민의힘 강민형 대변인의 개인 비하발 비판이 터지자 장동혁 대표가 광고에 나섰습니다.
또잉꾸? 얌전히 앉아서 신호 기다리는 강아지예요. 차가 무서워. 카쿠 차가 무서워? 힝. 잔뜩 쫄아있어. <laughs> 너무 웃겨. 카쿠랑 옷 수선 맡긴 거 찾으러 걸어가고 있어요. 어이구 무서워. <laughs> 오랜만에 자마미를 왔어요. 근데 떡구이는 처음. 빨리 해야지 같이. <laughs>
먼저 먹을게요, 우리가.
그녀의 빈자리. 그거 내가 먹어볼게. 어머.
조심해라.
음, 겁나 맛있어. 겁나 맛있어.
찍어 먹었어?
음, 일단 그냥 먹어봐.
그냥 먹으면 맛있어?
응.
우마이.
맛있지, 맛있지, 맛있지. 우마이.
우마이. 맵짱 우마이. 찍어 먹자.
응.
찍어 먹자니까 계속 먹고 있노.
아, 뭐, 뭐라고?
야, 이게 진짜 진또배기다, 이거.
음?
야, 맛있다.
이렇게 구성을 왜 안 시켰을까?
그니까.
등갈비에 눈이 멀어서.
카페 가서 해. 지금 해야 돼?
짠! 빨리 하나씩 들어봐.
나.
짠하자. 짠! 아, 카메라 앞에서 하실게요. 하나, 둘, 셋, 짠! <laughs>
맛있게 먹어라잉. 약간 개밥 사는 거 같아.
조용히 해. 당당하게. 원래 음식물을 <laughs> 남기는 거야.
나 지옥 가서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싸서 가져가서 먹어야 돼.
나 이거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
진짜 너무 창피해.
야, 남기면 안 돼. 내가 이거까지 할 테니 다 가져가.
너무 창피해. 저거 봐, 숙주만 줬어.
야, 창피한 게 아니라, 창피한 게 아니라 환경 보호야.
그래. 알뜰한 거. 창피해.
일본 당근마켓 같은 데 올라와 있어.
야, 연기가 장난 아니야.
아, 나 여기 그레이스 카페 구경하러 갔는데.
그럼 너 들어가. 우리 밖에서 먹고 있을게.
나도 먹고 있잖아. <laughs>
날씨 더 추워지면 카쿠도 추우니까 후리스 조끼 이런 거 하나 사줬거든요, 다이소에서. 아, 이 길이면 될 줄 알았는데 택도 없어. 너 왜 이렇게 길어, 카쿠야? 이거 맞아?
응.
여기만 보면 딱 맞아. 이거 맞아?
또잉꾸? <laughs> 오, 예쁘다.
맞지? 너무 예쁘잖아.
진짜, 네. 드론 구경하기네.
자, 여러분 어디서 향긋한 향 나지 않나요? 지금 제 코 속에는 이 상큼한 유자 향이 가득 메우고 있는데요.
또잉꾸?
어제 남해 촬영 갔는데 촬영한 곳 중에 한 곳이 유퀴즈 나오셨던 <laughs> 뒤에 유퀴즈 나오셨던 빵집을 운영하시는 사장님이세요. 그래서 거기서 빵 좀 사온 걸로 오늘 아침을 먹으며 출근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대구 가고 있어요. 오늘은 동물 친구들 만나는 날, 아기 백사자도 보는 날. 제가 사자 호랑이 좋아하거든요. 호랑이 띠라서. 이상 티엠아이. 거기 빵집 촬영을 왜 갔냐면 어제 컨셉이 유자였거든요. 그래서 남해 유자로 베이커리를 만드셔서 그걸 찍었는데 유자 말고도 남해의 작물들로 계절마다 막 바꿔서 하신대요. 거기에 쑥크림도 있어서 이거는 맛보라고 주셨어요. 음, 제가 사실 쑥 안 좋아하는데 쑥 맛이 진하게 느껴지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은은한데 달콤한 크림이 있어서 진짜 누구나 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 왜 일하는 것처럼 멘트를 했지? <laughs> 근데 진짜예요.
이십오, 성우야, 우리가 이십오 일 날이 실제 백 일인가?
네.
이제?
네, 화요일 날.
와우. 어. 실제 백 일은 이십오 일인데 저희가 그냥 손님들한테 그 이벤트로 하- 이벤트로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거는 일요일 날 할 거예요.
네.
음, 어. 어머, 너무 귀엽다. 아이고, 아이고. 점. 안녕.
지금 그러면 어디로 가면 되나요?
애기들 거 더 하실 뭐 필요하신 거 더 있으면 조금 더 하시고 내려오시면 저하고 이제 일단 식, 식사로 올라가셨다가 이제 동물원 본 촬영하시지.
네네. 네네. 아, 네네네. 알,
일로 와. 밥 먹자.
어, 안에 들어가서 애들 노는 거를 조금 일단 보고 좀, 좀 찍고요.
네. 네.
야, 너 못 타. 어머, 어머, 어머. 어머, 감독님 얘 봐요.
또잉꾸?
음, 음, 음.
십 초 전입니다.
네.
타이틀 갖다가 사회자님 가겠습니다.
네.
자, 들어가겠습니다. 삼, 이, 일.
지금부터 대한전국 영어 말하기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대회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서 진행되며 일 부는 한 시 삼십 분까지 그리고 이 부는 세 시부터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사회자 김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또잉꾸?
기차 타고 오는 생방송 출근길은 굉장히 편안하게 옵니다.
짜란. 리본까지 달았어요. 완전 정반대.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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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또 내일이면 이 루카 루나가 태어난 지 딱 백 일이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건강하게 쑥쑥 자라날 수 있도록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또 기차 타러 동대구역 가고 있는데 회사 바로 앞에 옛날 호떡 있어서 먹으며 갈 거예요. 공갈빵 느낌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를 반겨주는 이게 뭐지? 이게 뭐지? 너 입 있으면 말 좀 해볼래? 카쿠야, 카쿠야, 곁에 있을게. 춤춰봐. 앉았어? 곁에 있을게. 네가 힘들 때. 지금 카쿠는 어 신호 바뀌었어, 카쿠야. 신호를 기다렸어요.